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읽으셨나요? 찬송했나요? 기도했나요? 말씀 속에서 여러분 마음을 이렇게 정리했나요? 여러분 그 마음 속에서 여러분 정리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모녀 성추행한 목사에 대해서 간증하고자 합니다. 계속 지금 전화가 막 들어오고 있네요, 지금. 그래서 그래도 녹음 지금 낮에 할 때는 이래서 방해받아서 목사님이 밤에 늦게 녹음하거든요. 근데 어제 밤에 늦게 녹음 못 해가지고 지금 오늘 아침서부터 그냥 풀로 그냥 빨리빨리 해놓으라고 지금 녹음하고 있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남편한테 이제 버림받고 딸 둘을 키우는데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5학년 이제 이런 딸을 데리고 이제 교회를 이제 방황하다가 이제 그냥 적당한 교회를 이제 찾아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주 반기고 사모님이 반겼어요. 성도들도 반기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은혜를 받으면서 목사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데, 이 목사님이 염려하지 말라고 남편은 이제 바람나서 버린 거예요. 이제 자녀 두 딸을, 이 부인을 버린 거예요. <coughs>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데 이제 목사님이 굉장히 따뜻하게 정갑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이 이제 위로해주고 사모님도 위로해주고 그랬어요. 근데 목사님이 너무너무 잘하고 이제 정말 이렇게 구제도 해주고 <coughs> 돈도 몇 번씩 이렇게 이제 손에 쥐어주고 이제 그랬나 봐요. 살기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목사님이 하나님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같이 느껴지니까 이 목사님이 신뢰가 갔죠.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오라 하면 가고 이제 봉사하라면 봉사하고 이제 이 집사님이 이제 그렇게 충성을 했나 봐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목사님이 이제 기도받으러 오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고 애들 위해서. 그래서 이제 갔대요. 목양실을 이제 밤에 늦게 불러가지고 이제 갔는데 그때 이제 교인들도 아무도 없고 교회 예배도 없고 그래서 이제 갔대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이제 그날 아주 마음을 먹은 거예요. 이 집사님을 성추행하려고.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순종하라. 너는 지금 내가 너 보호자다. 나는 너의 신랑이다. 너는 영적인 이제 하나님이 보내주신 영적인 신랑이다. 영적인 신랑. 육적인 신랑이 아니라 영적인 신랑이다. 그러니까 순종하라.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성추행을 당했다 그러더라고요. 그 성추행을 당하니까 이제 한 번 길이 나니까 목사님이 이제 가끔씩 가서 자주자주 불러서 이렇게 성추행을 했나 봐요.
그냥 양심이 찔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도 양심이 찔리고 또 사모님한테도 양심이 찔리고 교인들 보기에도 부끄럽고, 그래도 그냥 목사님이 그냥 가끔씩 가다 돈 얼마씩 집어주고 그냥 또 이렇게 스킨십 하면서 처음에는 성추행했지만 나중에는 그냥 그래도 그냥 그게 길들여지다 보니까 목사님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흘렀어요. 근데 이제 이 딸들을 둘인데 5학년짜리 있고 이제 중학교 1학년짜리 있는데, 중학교 1학년 때 이제 그 애를 부르는 거예요. 용돈 준다고 목사님도 교회로 오라 해서 부른 거야. 용돈 준다고. 용돈 주니까 이제 목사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용돈 주나 보다. 이제 애가 이제 밤에 갔어요. 갔는데 이제 나는 너의 영적인 아버지다. 그러니까 너는 아버지의 말을 들어야 된다. 이러면서 용돈 주면서 얘를 성추행한 거예요. 중학교 1학년짜리를. 그러니까 약간 성추행 당했지만 얘는 어린 나이에 성추행됐지만 무섭고 떨렸지만 또 영적인 아버지라고 그러고 돈을 주고 그러니까 그냥 뭔가 뭔지 모르지만 그냥 그렇게 이제 길이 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적인 아버지라 그러고 계속해서. 그래서 이 아이도 계속해서 성추행을 이제 목사님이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불러서 성추행을 하고 돈을 쥐어주고 그러니까 말을 못한 거예요. 얘도. 엄마도 그렇게 생활비를 주면서 그렇게 하고. 근데 이제 5학년짜리가 이제 중학교 1학년쯤 되어갔어요. 근데 걔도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걔도 성추행을 한 거예요, 목사님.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성장을 해갔잖아요. 고등학교 가고 거의 대학교 좀 갔는데 그렇게 엄마랑 모녀가 이렇게 성추행을 당해서 그렇게 몇 년간 5, 6년간 이렇게 성추행을 당한 거예요. 그래도 엄마도 누구한테도 말 못하고 계속해서 그런 입장이었고 자녀들도 그런 입장인데 이 자녀들이 이제 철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거는 아니다. 아, 이거 목사님이 우리를 성추행한 거예요. 이건 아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큰딸이 엄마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자기도 성추행 당했는데 딸도 성추행한다고 둘째도 또 엄마한테 얘기하다 보니까 셋이 다 성추행을 당하고 이래 너무나 억울하고 정말 이거를 사회에다가 고발하자니 이 뭐 근거가 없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정말 고통스럽고 괴롭고 산모녀가 이제 그 교회를 나와가지고 이 상처 때문에 정말 가서 고발해도 가서 뭐 조사받고 어쩌고 다 그 리바이브에서 다 그 행동을 다 얘기해야 되니까 너무나 그것도 싫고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이 산모녀가 셋이 다 붙들고 그렇게 울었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나님 믿는 것이 너무 싫고 정말 하나님이 있다면 우리를 지켜줘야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는가 하면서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워하고 정말 산모녀가 죽고 싶다고 막 이럴 정도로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한테 상담 들어왔는데 정말 뭐라고 위로를 해야 될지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까발리고 싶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상처를 다시 가서 뭐 조사받고 어쩌고 다시 마주치고 뭐 있었던 거 다 행동까지 다 경찰에 얘기해야 되는 거 이런 것도 막 싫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 산모녀가 고통당한 누구한테 얘기도 못하고 그 마음에 그거를 그냥 묻기로 하고 살아가야 할 그 인생을 목사님에게 상처를 털어놓고 상담을 하는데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저도 그거를 보면서 정말 이렇게 밑바닥의 인생들이 많고 밑바닥인 사명자가 많구나 이런 거를 느끼면서 여러분 산마루무지개 통해서 공개해야 되겠다. 내가. 그래야지 제2차, 3차 피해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결정하고 목사님이 누구라고 얘기는 하지 않지만 이렇게 공개합니다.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 공개합니다. 이 공개 속에서 여러분 사람 조심, 목사님들도 귀신이 들어가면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 조심 경계해야 되고, 이렇게 단둘이 있는 거는 진짜 위험하고 애들한테도 사람 경계 조심 교육시켜야 될 것 같아요. 자녀들은 딸내미들이 있는 사람들은 제일 가까운 사람이 성추행하거든요. 친척 오빠나 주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성추행하기 때문에 가까운 남자를 만난다는 것, 단둘이 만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교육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산마루무지개를 통해서 여러분 자녀 딸 가진 분들은 교육시켜야 되고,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목사님과의 관계, 유지 관계에서 거리 조정 이거 잘해서 이런 성적인 피해 받지 않도록 여러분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이 성적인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항상 깨어 사람을 분별하고 구분하고 위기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